여기 세상에서 가장 침착한 경찰이 있습니다. 뒤에선 살벌한 인질극이 진행 중이었지만 그는 특공대에게 아이스크림을 일일이 나눠주었고 범인이 뭐하냐고 소리쳐도 그는 잠시만 기다리라고 할 뿐 꿋꿋하게 아이스크림을 나눠주었죠. 결국 무시당했다고 생각한 범인은 모두의 관심을 끌기 위해 지금 자신이 심신미약 상태라며 당장 폭탄을 터뜨릴 수도 있다고 말했지만 오히려 경찰은 당신 아이스크림도 챙겨왔으니 걱정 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옥상으로 올라온 경찰이 계속 아이스크림을 권하자 뭔가 이상했던 범인은 그가 무기를 숨기고 있다고 생각해 옷을 하나씩 벗으라 말했고 그 말에 경찰이 겉옷을 벗었지만 더욱 의심스러웠던 범인은 아예 빨개 벗으라 했죠. 그러자 경찰은 그건 너무 자극적이라며 차라리 스스로 수갑을 채울 테니 인질은 그냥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수갑을 직접 확인한 범인은 인질을 바로 풀어주자마자 경찰에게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리모컨을 눌러 폭탄을 터뜨리겠다고 협박했죠. 하지만 경찰이 귀찮은 듯 그를 전혀 말리지 않자 그 모습에 분노한 범인은 왜 살려달라고 안 하냐며 소리쳤는데 그 순간 갑자기 밑에서 지켜보던 특공대가 철수하더니 이어서 건물 아래 있던 소방대원도 철수해버렸습니다. 이 상황이 어이없던 범인이 다들 어디 간 거냐고 묻자 경찰은 자신의 주머니에 있는 진단서를 보여줬는데 거기엔 폐암 말기라고 적혀 있었죠. 그러자 신난 범인은 그게 당신의 업보라고 놀려댔지만 그는 오히려 이 사건으로 순직이라는 명예로운 죽음을 막기 위해 자신이 직접 모두를 철수시킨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장난감 수갑을 푼 경찰은 범인에게 제발 폭탄을 터뜨려 달라면서 이런 기회를 준 것에 대해 정말 고맙다고 했죠. 그러더니 자리에서 일어나 리모컨을 직접 누르려 하자 오히려 공포에 질린 범인은 현대의학을 믿으라며 계속해서 경찰을 진정시켰고 심지어 남아있는 가족을 생각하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에 감동받은 경찰의 눈빛이 돌변하면서 이런 감정을 느낀 게 처음이라고 말하자 그 말을 들은 범인은 정신 나갔냐고 소리치더니 즉시 리모컨을 던져버리고 무릎을 꿇은 다음 제발 살려달라고 외쳤는데 여러분, 이런 게 진짜 찐광기 아닐까요?